자, 반갑습니다. 같은 코인만 연구해서 알려드리는 코인연구소 연구소장이에요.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12월 8일 월요일이고 오후 5시 55분 지나가고 있죠. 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당장 내일부터 미국의 중요한 지표들이 연달아 발표를 앞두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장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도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확실한 급등 직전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 종목을 공개해드리기 전에 먼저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간 대박 수익부터 빠르게 인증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지난주에 영상과 정보방에서 12월 3일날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렸던 요 두들즈. 자, 잡자마자 이렇게 바로 펌핑 나와주면서 무려 50% 가까운 수익, 역대급 수익을 제가 단타 확실하게 잡아드렸죠. 자, 이번에도 끝까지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여전히 이 두들즈의 수급은 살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추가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아직 2차 그리고 3차 세력 목표가 못 받아보신 분들은 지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정보방에 들어오세요. 정보방 들어오시면 제가 세력 목표가 정보 남겨드렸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보방은 365일 100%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다 보니 입장 정원에 제한이 있어서 늦게 들어오시면은 요 두들즈 세력 목표가는 확인 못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한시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각설하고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요 크레딧코인 가지고 왔습니다. 자, 결론부터 빠르게 오픈해드리면은 이 크레딧코인 또한 이 두들즈처럼 이렇게 역대급 수익 단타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짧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일봉 차트로 살펴보면요. 자, 올해 7월 중순경에 이렇게 1180원 이 매물대를 향한 돌파 테스트 이후에 저항을 맞으면서 이렇게 연이은 하락세가 쭉 이어졌죠. 자, 그러면서 지지로 작용할 수 있는 이러한 주요 매물대들마저도 다 이탈을 해 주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보시면은 이만한 하락폭에 비해서 빠져나간 거래량들은 전혀 없죠. 자, 이 말은 곧 위쪽 구간에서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세력들의 개미 털기가 수개월간 이어져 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지난달 21일 이렇게 최저점을 찍은 이후에는 막대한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추세 전환의 신호가 나와 주었는데요. 자, 엄청난 매수세를 기반으로 이 500원 매물대를 넘어서 640원 이 매물대까지의 엄청난 단기 폭등이 단 하루 만에 터져 주었습니다. 자, 비록 캔들의 몸통은 완벽하게 상방 돌파엔 실패하면서 윗꼬리를 남긴 채 눌리긴 했지만 이후에도 연이은 이 500원 이 매물대를 향한 retest 반등이 이어지면서 강한 상승 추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달 1일 연이은 조정으로 인해 이렇게 재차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미리 그어드린 이 상승 추세선의 완벽한 지지를 받쳐주면서 반등에 성공해준 모습이고요. 이건 바로 어제 있었던 음봉 캔들도 마찬가지로 몸통을 말아 올리는 반등의 기반이 되어 주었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5일선과 21선이 일시적인 데드 크로스 이후에 재차 골든 크로스를 형성하면서 단기 상승 구조를 강화해 주었고요. 상승을 뒷받침해줄 매수 거래량은 여전히 꾸준하게 이렇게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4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면요. 자, 저점부는 높아지고 그리고 고점부는 500원 이 매물대를 향한 이 돌파 테스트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자, 전형적인 삼각수렴까지 출현하면서 수렴 돌파를 앞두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자, 여기서 재차 500원 매물대를 넘어설 경우 지금 추가된 요 파란색 선 200일 장기 이평선까지 상방 돌파하는 상황으로 곧바로 640원까지의 상승은 one way로 이런 식으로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올해 안으로 최근 매집됐던 이 저가 매수 물량들까지 소화되기 시작한다면요, 770원 매물대를 넘어서 올해 7월 고점부였었던 최상단 매물대 이 1180원까지의 상승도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기회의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자, 지금 가격대를 보더라도요, 1180원이면은 대략적으로 165%, 약 170%가량 나오는 수익인데, 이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오늘 제 영상을 보신 구독자분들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종목인 겁니다. 자, 이번에도 반드시 한 번에 몰빵 좀 하지 마시고요. 분할 매수를 통해서 진입하신 다음에 고정 댓글에 있는 요 정보방까지 입장하셔가지고 이 크레딧 코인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과 그리고 매도 타점들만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앞서 보여드렸었던 요 두들즈 있죠? 이 두들즈처럼 50%에 달하는 수익은 가볍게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아시겠죠? 자, 대신 정보방은요, 구독자분들 대상으로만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제 영상 먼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정보방으로 입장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 크레딧 코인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본격적인 불장 랠리 꼭 끝까지 저와 함께 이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코인 연구소의 연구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